이 녀석은 진돗개, 이 녀석은 풍산개입니다. 같이 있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귀가 차이가 있습니다. 지금 외출 가자고 짖어대네요. 바람 쐬러 나가자고. 이건 진돗개, 이름은 봉순입니다. 봉순이 암컷이고, 저 밑에 있는 녀석은 풍산개 황산입니다. 황산이 암컷이고, 황산이는 진돗개 봉순이보다도 1개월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태어난 지. 등치로 보면 훨씬 크지만 날렵하기는 진돗개가 훨씬 날렵합니다. 둘 다 꼬리는 명품 꼬리를 가진 것 같습니다. 봉순아, 봉순.